쉽고 빠른 진짜 뉴스, 트롯알리미 뉴스 오늘도 시작합니다. 가수 장민호님이 새로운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 발탁이 됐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장민호님은 발목 펌프 자동 운동기기인 아이로봇풋의 광고 모델로 발탁이 되셨는데요. 장민호님이 새로운 광고 모델로 발탁이 된 아이로봇풋은 말 그대로 발목 펌프 자동 운동기기입니다. 짧은 운동 시간이지만 강력한 운동 효과로 5분이면 끝이고 발의 피로 역시 싹 풀어준다고 하는데요. 장민호님이 이러한 아이로봇풋의 새로운 광고 모델로 발탁이 됐다니 너무도 기쁜 소식이죠. 장민호님은 이런 아이로봇풋의 광고까지 모두 촬영을 완료하신 것으로 보이는데요. 아이로봇풋의 유튜브에서 장민호님의 광고 영상을 현재 볼 수 있습니다. 정말 멋지죠? 아이로봇풋이 장민호님의 효과에 힘입어 폭발적인 매출을 기록하길 바라보는데요. 장민호님과 아이로봇풋의 동행이 오래가길 바라며 아이로봇풋 대박나길 기원합니다.